안녕하세요 여러분, Katalina English의 영어강사 황예인입니다. 네, 오늘도 바로 우리 86강 들어가 볼게요. 오늘 배울 표현은요, no matter 이라는 표현이에요. 일단 no라는 것은 아니야, matter라는 것은 어떤 물질 혹은 어떤 문제가 되다라는 뜻을 갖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no matter 이라고 말하면 아무리 뭐뭐 해도 라는 뜻이 됩니다. 예문을 살펴볼게요. No matter how hard I study, I don't seem to improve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면 no matter라는 것은 아무리 뭐뭐 해도 라고 해석한다 그랬죠? 그리고 여기서 나와 있는 how hard I study라는 것은 여러분 기본적으로 우리가 how라고 하면 의문사라고 합니다. 의문사라는 것은 의문문을 만드는 데 사용이 되는 것인데요. 보통 의문문의 어순은 어떻게 됩니까? 동사 플러스 주어의 어순을 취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의문사를 포함한 의문문이 평서문 안에 들어오게 된다면 어순이 주어, 동사 주어에서 동사 주어에서 주어 동사로 바뀌는 간접 의문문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간접 의문문의 어순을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그래서 의주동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문장을 살펴볼게요. No matter라는 것은 아무리 뭐뭐 해도 라고 우리가 배웠는데요. 그 다음에 how hard I study, 내가 아무리 열심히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할지라도 I don't seem to improve, 여기서 seem이라는 것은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이죠. 한마디로 느는 것처럼 보이지 않다가 되겠네요. 이렇게 의문사가 포함된 의문문이 평서문 안으로 들어갈 때에는 간접 의문문의 어순을 취한다라는 것 기초문법으로 여러분이 숙지하셔야 합니다. 다음 문장을 볼게요. No matter how hard I work. 여기서 말하는 hard는 여러분 다 딱딱한이 아니라 어려운, 힘든이라는 형용사라는 거 다 알고 계시죠? It's never appreciated. 자, 여러분 별표 치고요. Appreciate라는 동사를 우리 한번 들여다볼게요. 기본적으로 Hey, thank you, thank you for my birthday present. I appreciate it 이라는 문장에서 내 생일 선물로 줘서 고마워, 나 되게 너에게 고마워해, 감사해 라는 표현으로 우리는 appreciate라는 동사를 씁니다. 기본적으로 appreciate는요, 감사하다라는 표현이에요. 감사하다고요. 영영의 뜻으로 말씀드리자면 to show gratitude라고 의미가 되겠죠. 뭐라고요? To show gratitude. 그쵸? 감사를 보이다라는 의미가 되겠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 it's never appreciate 이라는 단어에 appreciate에 감사하다는 뜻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의미가 이상해지죠. 한마디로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했을지라도 일할지라도 그것이 인정되어지지 않는다라는 표현입니다. Appreciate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recognize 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뭐예요? 인정하다 혹은 인지하다라는 뜻이죠. 누군가 알아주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한 단어의 뜻이 정말 다른 고마워하다 혹은 인지하다, 알다라는 전혀 다른 두 가지 뜻을 갖고 있는 단어들 우리가 많을 다를 써서 다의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한 단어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뜻이 있을 경우에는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주셔야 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우리 의문문, 간접 의문문과 appreciate라는 단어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문장 볼게요. No matter how late she goes to bed, she's always up early the next morning. 자, 문장이 조금 길어진 것 같지만 실제로 어렵지 않다라는 것이죠. 자, 그녀가 얼마나 늦게 침대로 가든, 한마디로 늦게 잠이 들던 그녀는 항상 up early the next morning. 그 다음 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요? 늦게 일어나요? 일찍 일어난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부러운 생활 습관이죠. No matter how much I feed the dog, he still wants more. 내가 아무리 개에게 계속 먹일지라도 그는 계속 어떻대요? Wants more. 더 원한다. 더 먹고 싶어 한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럼 여기서 he라는 것은 뭐예요? 나예요? 아니면 나의 개예요? 개가 되겠죠. 어렵지 않았습니다. No matter라는 표현, 간접 의문문, 그리고 단어 appreciate의 여러 가지 의미들. 여러분 단어 공부하실 때요, 항상 word mapping을 통해서 다양하고 품사의 변화와 여러 가지 의미를 같이 잡아주시기 바래요. 거기서 반의어와 동의어까지 공부해 주시면 금상첨화겠죠. 여러분 예스 보스 철저해 주시고요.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다음 강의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